이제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액이 안 좋은, 액이라는 건 안 좋은 거잖아요. 액이 겹겹이 계속 들 때는 요런 비방을 하면 좋다라고 하셨는데 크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이 때로는 이게 두려울 때가 있잖아요.
제가 항상 그 감독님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그 만백성 눈물 없는 그날까지라고 해서 중생들의 어려움을 좀 이렇게 저희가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나라 대신궁의 나라제나 이런 제들을 많이 하는데, 현생에서는 어쨌든 으뜸이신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께서는 천개의 눈과 천개의 손으로 그 중생을 바라본다.
그렇죠.
그래서 그 중생의 아픔을 들여다보고 그 고통을 없애주고 거기서 구원한다 해서 우리가 이제 입버릇처럼 절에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아이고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입에 붙어 살죠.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지금 나라 경제가 어렵고 일단은 금전적으로 다 너무 힘들고 오늘을 살고 있는데 내일을 걱정해야 되고 오늘을 살고 있는데 이달 말일을 걱정해야 돼요. 그러면 이달 말일을 어떻게 또 잘 지나갔어. 그럼 또 그 다음 달이 또 걱정인 거야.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 하루살이를 살고 있어요. 그냥 오늘 하루 어떻게, 또 아니면은 금전적으로 힘들어서 이번 달만 어떻게 좀 잘 넘어가 보자. 그럼 이제 하늘에서 볼 때는 천신들이 살려달라는 중생이 많으면 천신들이 바빠요. 근데 요즘에 어떻게 된 건지 살고 싶다는 분보다 힘들면 죽고 싶다는 말을 더 많이 하니, 우리가 한치 앞을 모르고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그리고 한 달 뒤에 내가 1억 부자가 될지 1000억 부자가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좀 우리가 쉽게 말해서 액막음이라고 하죠. 액을 조금 막을 수 있는 그런 비방을 좀 가르쳐 달라고 제가 할머니한테 청을 했고, 이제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액이 안 좋은, 액이라는 건 안 좋은 거잖아요. 액이 겹겹이 계속 들 때는 요런 비방을 하면 좋다라고 하셨는데 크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하기를 바늘만 이렇게 3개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모든 운이라는 거는 잠을 사람이 서서 행동하고 움직일 때 운이 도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수면 상태에서 운이 나가고 들어오고 바뀌고 또 조화가 일어난다라고 해요. 바늘이니까 이렇게 뭐 하얀색 종이나 아니면 키친타올이나 이런 데다가 문제가 안 생기게끔, 자다가 또 찔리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바늘을 3개를 잘 이렇게 꼽아가지고 요걸 잘 싸서 집에 뭐 안 쓰시는 양말도 좋고요. 이런 이제 저는 이제 비방당이다 보니까 이런 주머니가 있는데 주머니 같은데 이렇게 넣어서 액을 막는 요런 비방을 베개 안에다가 넣는다든지, 내가 자는 침구 밑에 매트 밑에라든지 침대 밑에라든지 이렇게 해서 넣어 놓으시면 액운이 좀 물러난대요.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왜 일만 더 안 생기고 더 나갈 돈만 이제 없으면 이 정도 같으면 밥은 먹고 살겠는데 이럴 때가 있잖아요.
음, 그쵸.
여러분이 지금 나는 지금 액을 좀 막아야 돼. 나한테 들어오는 뭐 관재, 구설, 시비, 손재 뭐 여러 가지 이런 액이 계속 나한테 들어온다 하시면 요 바늘 3개로 하는 비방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할머니가 운이라는 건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한 게 사람이 잘 때 그 운의 조화가 일어난다라고 했어요.
음.
안 좋은 운도 내가 수면으로 통해서 들어오기도 하고 또 좋은 운도 자면서 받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는 뭘 한다? 꿈을 꾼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바늘 비방을 꼭 좀 하셔서 내가 왜 이렇게 안 되나, 왜 이렇게 힘드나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액이 저 멀리 천리만리 밖으로 <laughs> 나가실 수 있게끔 이 비방을 꼭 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